하나, 열. 오케이. 자, 이번에는 방어하고 나서 펀치입니다. 준비. 섀도우 한다 생각해. 준비. 하나. 빠바바. 그렇지. 사서 움직이고 이렇게. 둘. 그렇지. 셋. 넷. 어, 좋아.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 열. 하나. 어이. 둘. 셋. 넷. 끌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번에 보세요. 방어하고 나서 발차기로 반격하고 펀치입니다. 준비. 하나. 발차기로 반격. 그렇지. 둘. 모션 정확하게. 셋.
뭐라?
넷. 발차기 반격. 항상 허리 돌려서 하고 그냥 방어하고 몸을 바로 차는 게 아니라 허리가 돌아가서. 여섯. 그렇지. 그래야지 맞출 수 있어요. 무릎 더 접어서. 일곱. 실제로 맞추는 생각에 미소 잘하고 있어. 아홉. 그렇지. 그럼 너 이런 모습 원하는 거야. 열. 어?
우와.
그렇지. 하나. 좋아. 그렇지. 민지 복수해야지. 셋. 어? 어렵게 당한 내 뺏긴 내 금메달. 발 옆으로.
괜찮아요?
아니야.
아.
셋. 발 옆으로 이렇게. 넷. 그렇지. 반격. 여섯. 그렇지. 일곱. 그렇지. 힘들지. 여덟. 선생님 개발한 거야. 아홉. 열.
오씨.
옷이 아니야. 김씨야. 말은 똑바로 해. 성희롱이야.
예?
옷이 아니야. 김씨라고.
성희롱 성, 성.
그리고 선생님한테 씨, 씨, 누구 씨 하는 거 아니야. 어? 김사범 이런 것도 예의가 아니야. 알겠지? 준비! 이번에 상단방어입니다. 상단방어에서는 기본 가드에서 받아주는 거야. 여기서 몸이 가면서. 알겠지? 커트합니다. 준비! 모션만. 하나. 그렇지. 둘. 셋. 어이, 좋아. 넷. 집중. 다섯. 나만 봐. 여섯.
넌 나만 바라봐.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laughs> 자, 이번에 보세요. 발차기를 방어하고, 방어하고, 이쪽 방어하고 반대발로 차는 거야. 알겠지? 흘려서 반대로 차는 것도 있는데 지금 하는 건 뭐냐면 커트를 그대로 차봐봐. 찼지? 그럼 이 찬발 커트 한 다음에 이 발 들고 이 발에 공격하는 거야, 바로.
아!
알겠지? 마운트 빵! 바로 반격하는 겁니다. 준비해 보겠습니다. 준비! 가드 가드! 움직일 수 있게 몸을 자연스럽게 굳어 있으면 안 돼. 시선. 허이 하! 둘! 맞고 반대발. 막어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알겠지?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준비. 헷갈려도 돼. 허이. 그렇지. 둘. 헤이. 가드. 가드가 중요한 거니까. 네, 방어가 중요한 거야, 지금은. 다섯. 그렇지. 다섯.
뭐?
일곱. 여덟. 어이샤. 아홉. 헤이. 열. 좋아요. 하나. 둘. 좋아. 셋. 넷. 너 상관 맞았어. 다섯. 그렇지. 집중, 집중. 여섯. 빵. 일곱. 빵. 여덟. 빵. 아홉. 아, 맞았어, 맞았어. 열. 오케이. 자, 마지막. 상단 하나 섞을 거야. 랜덤입니다. 집중. 자, 방어하고 반격. 방어하고 반격. 항상 반격 연습이니까 방어도 중요합니다. 준비. 스무 번 갑니다. 하나. 빵. 그렇지. 둘. 셋. 헷갈리지? 하트 해야지. 넷. 다리. 다섯. 더. 여섯. 서기백발 아니야. 일곱. 그렇지. 괜찮아. 천천히. 여덟. 그렇지. 아홉. 열. 기합소리 특이한 느낌이. 하나. 커트. 빨리. 둘. 집중. 셋. 넷. 다섯. 빠르지.
아니.
여섯. 하나. 일곱. 여덟. 커트. 아홉. 열.